다육이 예뻐요. 필로덴드론 버킨. 칼란디바. 호야. 호야가 많이 자랐습니다. 홍콩 야자나무, 이것도 많이 자랐어요. 잘라서 심었는데 많이 자랐습니다. 이거는 원래 사온 거 필로덴드론 버킨. 여기 보면은 잎이 변했어요. 반쪽만. 왜 그런지 몰라요. 한 장만 그렇습니다. 한 장만 변했어요. 다른 건 다 괜찮아요. 왜 그럴까요? 몰라요. 다른 건 다 괜찮아요. 딱 한 장만 변했습니다. 여기 한 장만. 이거는 필로덴드론 버킨. 이거는 홍콩 야자나무. 여기 있는 거 이거는 따로 있는 거 이거는 고추입니다. 고추. 화분에 놨어요. 고추. 이쪽에 있는 거는 고추입니다. 이건 뭐야? 꽃이 피려고 그러는 것 같아. 고추. 이거는 고추. 이쪽은 홍콩 야자나무. 이거는 호야. 호야. 호야가 많이 자랐습니다. 호야. 이거는 칼란디바 잘라서 심은 거예요. 이것도 잘라서 심은 거. 필로덴드론 버킨. 이거는 사온 거예요. 처음에 작년에 사온 거. 예뻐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작년에 사온 거. 여긴 우리 집입니다. 호야도 잘 자라요. 필로덴드론 버킨. 전부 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